안녕하십니까. 경남지역본부 창원지사 농어촌사업부에 근무하는 김형민 과장입니다. 저는 북면지구 740헥타를 총괄 유지관리하고 있는 직원으로서 제가 맡은 구역은 배수장 4개소, 양수장 2개소, 저수지 1개소를 관리하고 있으며 저는 현재 지사 노조지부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해마다 극한 호우가 빈번히 발생되고 있습니다. 항상 기상청 등 여러가지 기상 예측 사이트를 활용하고 배수로 사전 정비 및 배수장 가동 상태를 수시로 점검하여 이상기후에 철저히 대비합니다. 특히 물관리 과학화 시스템을 통해 농업 기반 시설물의 재해 대응 능력을 높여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는 관리하는 수문마다 숫자를 적어두어 농민분들이 민원 전화를 주셨을 때 바로 해당 숫자로 위치를 확인해 체계적인 용수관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영농 급수기 전 농민들과 수계이장단을 수시로 만나 용수 공급 일정을 협의하고 사전 공지로 민원 없는 북면지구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도시 근교에 위치해 있어 부재지주 논, 용수 공급 등 찾아가는 농민 서비스를 병행해 KRC 브랜드 이미지 제고와 고객 만족 향상에 이바지합니다. 저는 민원이 접수되면 10분 이내 현장에 도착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직접 농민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신속히 현장 조치를 이어갑니다. 안전하고 풍성한 농작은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저는 앞으로 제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영농기 이후 시설물 관리에 철저하게 대비하며 앞으로도 지사의 신규 사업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지부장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며 직원들 복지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